요한복음 9장 24절에서 27절, 신약성경 162면입니다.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하였느냐? 대답하되 내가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아멘. 무엇이든 마음 먹기 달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마음을 잡느냐에 따라서 현재 나에게 주어진 상황이 다르게 해석되고 또 다르게 판단되어 다른 결과를 낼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사람에 대한 생각도 마음 먹기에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을 사랑하기로 마음을 먹으면 품을 수 있게 되고, 또 어떤 일을 아니꼽게 보게 되면 그가 하는 행동, 말투 모두가 아니꼽게 보게 됩니다. 우리가 생각한 대로 마음 먹은 대로 그 사람을 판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편견이 무섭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표적 수사는 매우 위험합니다. 특정한 사람을 목표로 삼고 벌이는 수사가 표적 수사인데, 이는 특정 사람이 이미 범죄를 저질렀다는 그 가정하에 수사를 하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 범죄자로 보기 시작하면 그가 하는 행동 모든 것이 수상해지고 그의 의도가 의심되고 또 그렇게 몰아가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러한 표적 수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 시각장애인이 있습니다. 그는 날 때부터 평생 앞을 보지 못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사회적으로 소외받는 인생이었습니다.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구걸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눈만 어두운 것이 아니라 인생도 암흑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인생 가운데 한 줄기 빛이 되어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눈에 진흙을 이겨 바르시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도록 하셨습니다. 그러자 그의 눈이 밝게 되어 고침을 받습니다. 그가 고침을 받았다는 것은 축복을 받아 마땅한 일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함께 기뻐하기는커녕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네가 그 구걸하던 자가 맞느냐? 누가 너의 눈을 뜨게 해주었느냐? 이 문제로 다시 논쟁이 시작됩니다.
결국 사람들은 고침받은 사람을 바리새인에게 데려갑니다. 그리고 그를 신문합니다. 바리새인은 예수님께 고침을 받은 시각장애인을 불러 무엇을 신문합니까? 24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여기서 말하는 이 사람은 예수님입니다. 시각장애인이었던 그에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이 죄인인 줄 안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이미 예수님을 죄인으로 정해놓았습니다. 그가 죄인임을 증언하라고 그 고침받은 자를 신문한 것입니다. 문제가 된 것은 예수님께서 시각장애인을 고치시던 날이 안식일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고침받은 자를 두 번째 불러 신문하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그를 신문했을 때 예수님이 자신의 눈을 뜨게 고쳐주셨다고 증언합니다. 그러자 바리새인들 사이에서 논쟁이 일어납니다. 안식일에 일했으니 죄인이 아닌가? 그런데 이상하게 죄인이 어떻게 이러한 능력을 보일 수 있는가 하며 분쟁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러자 그들은 시각장애인이었던 부모를 불러 또 신문합니다. 그런데 이 부모들은 자신의 자녀를 보호해주지 않습니다. 그가 날 때부터 시각장애인이었던 것은 맞는데 어떻게 눈을 뜨게 되었는지 우리는 모른다. 그가 이미 장성했으니 그에게 물어보라고 다시 떠넘깁니다. 그렇게 말한 이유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이미 결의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바리새인들은 고침받은 자를 두 번째 다시 불러 신문합니다. 이전의 분쟁은 끝났는지 이미 결론을 정해 놓았습니다. 이미 예수님은 죄인으로 정해놓고 그가 죄인임을 증언하라고, 여기에 동의하라고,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라고 그를 압박한 것입니다. 예수님께 고침을 받은 그는 눈은 밝아졌을지 몰라도 삶은 여전히 암흑 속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눈을 뜬 것에 대해서 누구와도 기쁨을 나누지 못했습니다. 아무도 그를 응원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그의 삶은 논쟁거리였습니다. 심지어 부모조차도 자신을 보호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리새인으로부터 또다시 신문을 받고 있습니다. 만일 예수님이 죄인으로 증언하지 않으면 그가 출교를 당할 위기에 처해져 있습니다. 이는 공동체로부터 사망 선고를 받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위기 속에서도 그는 굴하지 않습니다. 주변의 모든 시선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담대하게 증언합니다. 이 계속되는 신문에도 고침받은 시각장애인이 담대하게 증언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25절의 말씀입니다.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결코 예수님이 죄인이라는 그 주장에 이 사람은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죄인인지 알지 못한다. 그리고 담대하게 말합니다. 내가 맹인이었으나 지금은 본다. 내가 이것이 아는 나의 유일한 한 가지이다. 그가 그렇게 증언할 수 있었던 이유는 예수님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가 아는 한 가지, 그 한 가지 사실에 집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행하신 일에 집중했습니다. 협박을 당하고 무시를 당해도 그는 절대 이 사실만큼은 양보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눈을 떴다는 사실, 내가 예수님께 은혜를 입었다는 사실, 유일한 그 사랑을 그분께 받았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 보지 못한다는 이유로 죄인 취급받던 인생이었습니다. 거린으로서 남에게 빌어먹어야 살 수 있었던 비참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눈이 떠지어도 여전히 그 인생은 논쟁거리였고 부모에게 또 공동체에게 버림받은 인생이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유일하게 따뜻함을 주신 분, 유일하게 사랑을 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자신에게 주신 그 사랑을, 그 한 가지를 붙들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9장 33절에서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 아니라면 이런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내 삶에 오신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선포하고 증언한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삶은 의외로 간단할지도 모릅니다. 내가 아는 그저 그 한 가지를 붙들고 그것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우리에게 신앙을 저버리도록 하는 모든 시도로부터 이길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제가 전도사로 처음 사역했던 부임지가 안산이었습니다. 거기서도 청년을 담당했는데 그때 한 청년 자매를 심방한 적이 있습니다. 심방을 하면서 그 자매가 말하기를 이전에 한동안 하나님 곁을 떠나 있었다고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 놓았습니다. 제가 알기로 그녀는 모태 신앙이었고 또 당시 열심히 교사도 하고 또 속장도 하고 있는 청년이어서 이 신앙을 떠난 적이 있다는 사실에 속으로 깜짝 놀랐습니다. 알고 보니 그 자매 출신 고등학교가 단원고였습니다. 단원고 하면 떠오르는 사건이 있지 않으십니까? 세월호 사건입니다. 세월호 사건 당시 단원고 1학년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사고를 당한 학년 2학년이었습니다. 당시에는 하나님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왜 일어나야만 했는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아서 하나님을 원망하며 교회 공동체를 떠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몇 년 만에 오랜만에 교회를 나왔는데 기도 중에 갑자기 다른 마음속에 다른 시선이 열렸다고 고백합니다. 세월호를 통해 하나님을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 관점에서 세월호 사건을 바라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들을 향해 아파하며 울고 계신 하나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세월호 사건으로 생명을 잃고 고통 가운데 있는 수많은 영혼들을 바라보시면서 울고 계신 하나님, 그리고 떠나간 자신을 여전히 사랑하시고 돌아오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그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월호 사건 여전히 의문이고 여전히 이해되지 않는 숙제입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이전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랑을 부어주셨고 지금도 여전히 자신을 사랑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이해되지는 않지만 자신에게 있는 확실한 것을 붙잡기로 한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면서 그 자매는 믿음을 회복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도 다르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어두웠던 우리의 두 눈을 밝히셨습니다. 그리고 한없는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이고 우리도 경험한 한 가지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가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우리가 실천할 것은 무엇입니까? 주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을 붙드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도 이 일의 증인입니다. 우리 역시도 보지 못하가 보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그 어마어마한 십자가 사랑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굳게 붙드시기 바랍니다. 앞서 부른 찬송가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의 후렴 가사입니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로마서 8장 37절에서 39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도 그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십니다. 끊을 수 없는 그 사랑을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인이었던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어두웠던 우리 인생들 가운데 밝은 빛을 열어 주시사 온전히 주의 사랑을 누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사랑을 끊을 수 없는 그 사랑을 오늘 하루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사랑을 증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을 붙들고 세상 가운데서 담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는 날 동안 끊임없이 주님을 찬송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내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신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